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태극도령 인사드리겠습니다. 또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발빠르게 달려오셔서 엄지척 눌러주시고 관심으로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대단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가 지금 명절인데 명절에 여러분들 행복하게 즐겁게 가족들과 지인들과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서 그리고 돌아가신 분을 생각하면은 살아있는 사람의 삶이 또 새롭게 느껴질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돌아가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다 이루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이 계시다 하면은 나는 그렇게 살지 말고 꿈을 이루어야지 라는 또 다짐도 해볼 수 있고요. 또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서 뭐 어차피 나이가 먹어가고 늙어가는 마당에 옛날 친구들이나 지인들 만나서 잠깐 수다도 떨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면 좋겠죠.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명절이죠. 일단 대표적으로 추석 명절과 설날이 있는데 까치까치 설날, 바로 지금 설날이 왔습니다. 여러분들 설날 행복하게 즐겁게 잘 이렇게 보내시고요. 또 이렇게 설날만 되면 기분이 울적해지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. 오는 가족도 없고 가족을 만나러 가야 될 곳이 없는 분들도 있어요. 자, 그럴 때는 또 생각하기 나름이니까 또 식구들도 많고 가족들이 많이, 많이 모이는 곳은 화목하고 즐거우면 좋은데 화목하고 즐거운 일만 생기는 건 아니에요. 막 술 먹고 싸움판도 벌어지고 뭐 지겹버리네 살리네 막 그런 <laughs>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. 서로 막 동서들끼리 살림 안 하고 뭐 설거지도 안 하고 도망치네 마네 삐져갖고 18년 개 같은 년 나쁜 년 보내 안 보내 뭐 그러는 집안도 있어요. 또 그런 거 생각하면 그냥 혼자 조용히 보내는 것도 뭐 나쁘진 않고 뭐 슬프게 생각하면 안 돼요. 슬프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슬퍼요. 그리고 여럿이 모여서 물론 즐거울 수도 있지만 즐겁지 않고 불편한 사람을 만나게 되러 가는 경우도 마음이 되게 답답하죠. 그죠? 또 가기 싫은 또 시댁도 또 가는 사람도 있어. 그렇지만 가야지 뭐. 친정집도 제대로 못 가는데 시댁집은 이렇게 왜 이렇게 가냐. 뭐 어느 글귀에 보니까 여자들이 명절 때만 되면 스트레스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내가 내 조상도 다 알지 못하는데 시댁 남편 쪽 니네 조상을 제사를 내가 왜 모셔야 되냐 뭐 그런 <laughs> 글귀도 있더라고요, 여자들이. 예.
그거는 좀 너무 심한 거지. 그래도 그걸 왜 나왔냐면 옛날에는 남편 그늘에서 남편 능력대로 같이 먹고 살고 그렇게 데리고 와서 여자랑 같이 사는 개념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남편 쪽 식구가 되는 개념이었잖아. 그죠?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부잣집으로 시집가면, 아니, 가난한 집에 있다가 부잣집으로 시집가면 남편 덕에 잘 먹고 잘 살잖아. 그러면 그 집 일으킨 조상님들이 감사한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아이고 조상님, 나 시집 오기 전에는 이런 떡도 제대로 못 먹었는데 이 집에 와서 밥도 잘 먹고 떡도 잘 먹고 잘 먹고 잘 살고 있네요. 이 집안을 이렇게 부강하게 만들어 놓은 조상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고 당연히 제사를 지냈겠지. 예? 감사하는 말씀 이 저기 마음으로요. 예? 그렇잖아요. 뭐 몇 대 독자 몇 대 독자 무슨 종갓집 며느리들은 할 일도 많아. 그런데 그 종갓집은 대대손손 땅도 내려오고 막 재산도 내려오잖아. 그럼 어차피 부잣집 아니야? 그러니까 당연히 안 본 니네 집 조상도 제사를 지내줄만 하지. 근데 그런 글을 쓴 사람들은 누구냐? 신랑집 가봤자 볼 것도 없고 돈도 없고 개뿔 남편이라고 씨부랄 새끼 맨날 술이나 처먹고 댕기고 뭐 그냥 늦게 나오고 염병지랄 하니까 그 집 조상도 꼴보기 싫은 거요. 어? 우리 집 조상도 제사를 못 지내는데 내가 시집와갖고 보지도 못한 니네 조상 제사 지내고 있냐 이거지. 이 씨부랄 놈들아 피곤해 죽겠다. 와갖고 애도 낳고 내가 몸뚱이 아파 죽겠고 내가 잠 잘라 그러는데 왜 시댁으로 끌고 와서 고생시키냐 이거지. 물론 그 말도 맞아요. 당연히 맞지. <laughs> 예? 그럼 결국엔 돈이네. 예? 예? 그 시댁에 지금 물려받을 돈이 막 한 50억 정도 있어. 이 시어머니들이 노인네야. 돌아가실 날 얼마 안 남았어. 명절날 꼬박꼬박 갈거리요. 어? 잘 찾아갈걸? 왜? 꼬박꼬박 찾아가서 눈도장 찍고 인사를 해야지. 예? 자기 남편한테 땅덩어리라도 뭐 한 덩어리라도 더 물려줄 거 아니여. 어? 땅 있는 집 그 시아버지 시어머니들은 명절 때 아주 며느리들이 잘 찾아와. 근데 개뿔 가진 것도 없고 월세방 사는 시아버지 시어머니한테는 아주 며느리들이 잘 안 오지. 무시하지. 예? 아버님, 요번 명절은 제가 바빠갖고 급해갖고 요번 명절은 못 가요. 응? 가을에 추석 때 갈게요. 유지라고 뺀질뺀질하고 빠지겠지 뭐. 어? 근데 돈 많아봐. 어? 야야, 니들 피곤하는데 오지 마라. 아니에요. 이럴 때 뵈야지 언제 보겠습니까? 예? 아버님, 예? 아버님이 좋아하는 거, 어? 생선 조기하고, 어? 내복도 샀습니다. 어? 아버님 요번에 명절 때 뵈요. 꼭 갈게요. 이렇게 하지. 가서 아양도 떨고 고양이같이 그냥, 예?
여우 같은 짓을 해야 그래도 땅덩어리가 떨어져가지고 말이야. 차라도 좀 바꿀 거 아니에요. 소나타 타던 거 그랜저로 바꾸고 그랜저 타던 거 바꿔갖고 BMW나 벤츠로 바꿀 거 아니에요. 그 노인네들 돌아가시면 땅이 자기한테 오는 거니까. 그런 셈법이 있어. 속셈이. 예? 가진 거 없는 집 구석에서는 아주 그냥 서로 안 하려고 그래. 예? 내가 이거 왜 하나? 이거 해봤자 뭐 득되는 것도 없고 돈 10,000원짜리 뭐 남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안 하려고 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써놓은 글귀지. 예? 내 조상도 제사 제대로 못 지내는데 니네 조상을 내가 왜 제사를 지내고 있냐? 어? 예? 그러고서 이제 여자들은 하는 일 많은데 남자들은 니들은 뭐 하고 있냐? 막 이런 식으로 막 따지고 듣고 막 그래요. 그럼 남자들이 밖에 나가서 일하고 그러던 사람들이 갑자기 전부치고 막 그렇게 또 이게 합니까? 물론 그런 거 하는 성격들이 또 있어. 이 셰프는 남자들이 많잖아요. 요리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. 꼼꼼하고 여자 같은 성격. 그런 사람들은 잘 하겠지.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한다고 자기 남편 안 한다고 욕하면 되냐고 또. 어? 그렇잖아. 또, 아니, 또 능력도 안 되면 또 그거라도 해야지. 뭐 태우든 말든 뭐 부침개라도 붙여줘야지. 뭐 어떻게 그럴 때라도. 어? 아무튼 정답은 없어요, 인생은. 결론은 명절 때 싸우지 말고 그냥 서로 그냥 눈치껏 즐겁게 보내라는 얘기예요. 서로 니캉 내캉 니 탓 내 탓하고 탓해봐야 뭐해. 에? 다 팔자요. 주어진 팔자. 어? 돈 있는, 어? 능력 있는 남편 만나는 것도 팔자고, 능력 없는 남편 만나는 것도 팔자고, 돈 있는 집안으로 들어간 것도 팔자고, 개뿔 아무것도 없는 집안으로 가서 이혼당하고, 그냥 아주 그냥 일복만 뒤지게 터지다가 그냥 아주 그냥 어쩔 수 없이 이혼도 못하고 그냥 묶여갖고 사는 것도 팔자인 거예요. 그거 누구를 원망하겠어? 예? 팔자는 운명이나 팔자는 흐르는 물과 같이 저절로 주어진 대로 나오게 되는데 뭐 어떡합니까? 그냥 팔자래니 하고, 제사 지낼 때 봐봐요. 예? 거기 예? 예? 현고 학생 부군 신이 써놓고 죽은 사람보다는 산 사람이 낫잖아. 어? 거기에 초상화 영정사진을 놓고 제사를 지내는 분들도 있고, 그거 예? 지방 써갖고 놓고, 응? 향 피우고 제를 올리는 경우도 있고 그러잖아요. 또 산소도 가봐봐. 죽어서 땅속에 묻혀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나. 부침개라도 붙이고, 어? 아직은 그냥 살았으니까 먹을 거 먹고, 어? 그렇게 즐겁게 놀다가, 어? 가는 거지 뭐. 이 한 세상 뭐 연극 같은 인생이라고 하잖아요. 어? 한 하룻밤의 꿈과 같다. 인생이 그렇다잖아. 그러니까 즐거운 꿈을 꾸시고, 살더라도 즐거운 드라마처럼 살다가 재밌게 살다가 그냥 갈 때 가더라도 그렇게 가는 게 이제 좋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도 그렇긴 해요.
이렇게 아무튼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자기가 할 일만 딱딱 하고 서로 하면 싸울 일은 없을 것이다. 그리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평상시에 저 사람 술 먹으면 약간 또라이가 된다, 주사가 좀 있다 하면은 피해야 돼. 예? 술 주지 말고 못 먹게 막어요. 막 그 술 드립다 그냥 자꾸 줘갖고 사람 이상하게 만들어갖고 그냥 갑자기 그냥 제사상 뒤집어 엎게 만들고 그냥, 예? 막 그냥 아주 명절 분위기 난동나게 <laughs> 만들지 마시고, 술 먹고 주사 부리는 사람 조심해야 돼. 예? 갱년기도 와갖고 술만 먹으면 이상해지는 사람이 있어. 미쳐갖고 그냥 날뛰는 놈들. 예? 정신없이 그냥 막 욕도 하고 막 그렇게 푸는 사람들이 있어. 평상시에. 예? 평상시에는 내성적이었다가 술만 먹으면 그냥 막 헐크가 돼가지고 그냥 난폭해지는 사람들. 그런 사람들은 술 못 먹게 해야지요. 술 조심해야 돼. 술 특히. 그래서 아무튼 즐거운 명절 시간 잘 보내시고요. 서두가 엄청 길었습니다. 명절 인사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몇 분이나 지금 나왔나? 명절 인사. 10분 정도 인사했으면 뭐 인사 많이 한 거지 뭐. 그쵸? 예, 아무튼 즐거운 <laughs> 시간, 행복한 시간. 예, 그리고 돈 없어도 그냥 조카들 보면 그냥 다 털어서 줘. 그냥 지갑 비워갖고, 어? 걔네들은 돈 주는 사람을 기억을 잘해요. 어? 커서도 기억을 해. 저 삼촌이, 예? 옛날에 돈 줬지 하고, 어린애들은 돈 주는 사람, 돈 잘 주는 사람, 돈 많이 주는 사람으로 기억을 하니까 없어도 힘들어도, 어? 조카뻘 되는 사람들 보면 그냥 용돈 좀 꺼내서 주시고, 1년에 뭐 몇 번 주는 거 아니니까 한 번, 두 번 주는 거니까 그렇게 주시고 점수를 따는 것도 좋고요. 아무튼 건강 해치지 않게 맛있는 거 음식 많이 드시고, 행복한 명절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